안녕하세요, 이성미입니다. 2014 성령한국 청년대회 청년 여러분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참 혼돈한 시대고요. 그리고 어지러운 시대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오직 기도밖에 없고요. 그리고 마음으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하늘문을 여는 그런 기도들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땅에 청년들이 부르짖을 때 우리 어른들이 깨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모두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늘문을 여는 기도들을 하시기 바랍니다.
작년에 열렸던 하디 1903 성령한국 청년대회 여러분 기억하시죠? 정말 하나님이 살아서 역사하시고 진짜 이 땅의 청년들에 대한 그런 간절한 그런 그 마음을 갖고 계신다라는 것을 작년에 그 시간을 통해서 저희들이 체험을 했습니다. 2만 명이라는 정말 많은 이 땅의 크리스찬 하나님을 믿는 청년들이 모여서 정말 은혜와 회복의 시간이 되었는데요. 올 한 해도 하나님의 역사하심, 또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은혜의 시간이 되기를 정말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특별히 저희들이 실천의 의미로 통일통장을 만들었습니다. 이 통장을 통해서 북한의 어려움에 처해 있는 우리 형제자매들을 위해서 빵 공장 건립에 사용이 된다고 하니까요. 여러분들 그 나눔을 실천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2014년 성령한국 청년대회 8월 23일 토요일 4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많은 크리스찬 청년들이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역사를 경험하는 놀라운 기적의 시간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많이 많이 동참해 주세요.
젊은 청년들이 모여서 이 땅을 위해서 정말 눈물로 기도할 때 하늘문이 열릴 거라고, 그리고 이 땅이 하나가 될 거라고 저희는 믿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참여해 주십시오. 화이팅!